이미 5월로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달이 시작될 때에 성모님을 기리고 기도하고 본받겠다는 결심을 세웠습니까? 마리아를 기리기 위해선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그분을 알 것. 그분의 덕성, 특권, 위대함, 그분이 베풀어 주시는 은총에 대해 배우는 것입니다. 곧 그분의 생애와 그분의 가르침, 특히 천국의 우리 어머니께서 얼마나 높은 은총에 도달하셨는지 잘 보여주는 당신 삶의 여러 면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그대는 지상의 어머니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모습, 착하고 친절한 엄마의 존재, 그 단면들을 잘 알고 있지만 천상의 어머니에 대해서도 그처럼 잘 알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자기 어머니가 누군지 모른다고 말한다면 놀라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고 모두 말할 것입니다. 그와 비슷한 이야기가 되겠지만 이 세상의 어머니는 알고 있으면서 성모님을 모르는, 그것도 전혀 모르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분의 성화를 통해서 그분을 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성화는 예술가들의 취향과 신심에 따라 아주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성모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 그분에 대해 말해주는 책, 그분의 위대한 덕과 그분의 영적 모습을 보여주는 책을 사랑으로 읽은 다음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분을 본받을 것. 마치 화가가 화폭 위에 어떤 인물을 그리기 전에 먼저 모델을 통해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모든 특징을 자신 안에 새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화가에게 모델이 필요하듯이 우리에게도 가장 뛰어난 본보기요 덕의 거울이신 마리아가 필요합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본받읍시다. 우리가 겸손을 살기로 결심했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성모님의 겸손은 어떠하셨을까? 순명에 대해 결심했다면 그분은 어떻게 순명하셨을까? 하느님의 뜻을 어떻게 이행하셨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천사의 알림을 받으시는 마리아의 온화하고 겸손한 모습, 성전에서 사시던 모습, 곧 늘 적극적이고 열정적이고 순종적이며 침묵하고 시간을 정확히 지키고 즐거움이 넘치시는 모습을 떠올려야 합니다.
하느님의 어머니요 모후이신 그분께서 비천한 여종처럼 큰 덕을 지닌 사촌 엘리사벳을 돌봐드리러 가셨을 때 그분의 특별한 사랑과 겸손함을 한 번 더 떠올려 봅시다. 세 번째로는 그분께 기도할 것. 성모님 상본에서 마리아는 하느님의 어머니, 죄인의 피난처, 은총의 중개자, 분배자, 주님의 빛, 성성과 공덕을 얻어주시는 분으로 표현됩니다. 교회는 성모 찬송에서 가장 아름다운 칭호로 마리아를 찬미하고 있지만 더 아름다운 칭호는 사도의 모후로 새로운 성화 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거기서 성모님은 당신 품에 예수님을 안고 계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감미로운 결실인 예수님을 사도들에게 내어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그들 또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내어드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열매는 참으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예수님을 목자들에게, 동방 박사들에게 보여주셨고 성전에서 거룩한 노인 시메온의 팔에 안겨드렸고 갈바리아에서는 그분을 온전히 바치셨고 승천 때에 그분을 성부께 되돌려드렸고 매일 아침 지극히 거룩한 성체 안에서 그분을 봉헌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영성체에서 우리는 마리아의 결실을 통해 자양분을 섭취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계시기에 더욱 풍요로우신 마리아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선사하십니다. 성모님이 인간에게 주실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무엇이겠습니까? 성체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선사하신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거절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분께 특별한 은총을 청합니까? 각자 한 가지씩 선물을 정하고 좋으신 어머니께서 분명히 허락해 주시리라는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각자 그분을 본받아 실행할 한 가지 덕을 선택합시다. 각자 읽어야 할, 묵상해야 할, 심화시켜야 할 성모님에 관한 책을 갖도록 합시다. 여러분 모두 그 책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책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죽을 때까지 매일 성모님 사랑 안에서 성장하기 위해 성모님을 알고 본받고 그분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천국에 도달하자마자 그분의 옥좌 앞에 엎드려 여러분에게 그토록 많은 은총을 전구해 주신 그분 손에 입을 맞추십시오.